아가방 안양점에서 쇼핑한 래빗 애착인형과 장난감을 언박싱합니다. 핑크퐁, 웰리 등 다양한 브랜드의 제품들을 만나보세요. 5위입니다. 보들보들 부드러운 아가방 래빗 애착인형이에요. 극세사로 촉감이 정말 좋고 손발에는 특별한 알맹이로 감각적인 즐거움을 더했답니다. 사랑스러운 핑크색으로 선물용으로도 강력 추천해요. 4위입니다. 부드러운 실리콘 블록으로 아이들의 상상력을 키워주세요. 흡착 기능으로 욕조나 벽에 척척 붙어 재미있게 놀 수 있어요. 방학 선물로 제격이며 3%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사랑스러운 아기상어와 함께 신나는 기차놀이를 즐겨보세요. 핑크퐁 레일 기차놀이가 40% 놀라운 할인가로 여러분을 기다립니다. 아이들의 상상력과 즐거움을 키워줄 멋진 작동완구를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멋진 웰리 SUV G-CLASS 블랙 자동차 피규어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18% 할인된 10,560원의 득템할 기회. 교통수단 피규어를 찾는다면 놓치지 마세요. 1위입니다. DJI 미니 3 프로의 비행시간을 47분까지 늘려주는 대용량 배터리 플러스. 더욱 길어진 비행으로 멋진 풍경을 담아보세요. RC 드론의 즐거움을 더해줄